엄청 많이 잡았어.
아빠 미꾸라지인가 봐.
야, 한 번에 삼켰어.
저기 뭐가 기어다닌다.
아, 미꾸라지 넣어놨네.
그니까, 노났는데. 와.
우와, <gasps> 엄청 먹어. 이렇게, 그거 낚시하고 있구만. 딱 벌려가지고.
응. 저쪽이 잘 안 잡히잖아. 그럼 반대쪽으로 꺾어서 잡는다. 봐.
우와,
<laughs> 봐, 잡았잖아. 왕창 잡았어.
우와, 우와.
봐봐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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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
몇 마리 잡은 거야? 왜?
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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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 봐봐. 어머, 세상에.
한 번에 왕창 떠버리네.
쟤는 한 마리도 제대로 못 잡.
<laughs> 그러니까, 한 마리 겨우 먹는데.
아, 쟤는 한 마리를 기절을 자꾸 시킨다. 한 마리를 계속 쫀다, 쪼아. 저 봐봐.